근처 식당에서 밥 먹고 오후 세 시에 체크인하고 재정비하고 지금 다시 신주쿠로 나왔습니다. 엊그제 야간 버스 타기 전에 그 체크인 늦어가지고 씻지도 못하고 나온 상태로 있다가 거의 이틀을 머리도 안 감고 세수도 안 한 상태로 있다가 방금 씻었는데 훌륭합니다. 이제 그 백화점이나 돈키호테 구경 잠깐 했다가 신오쿠보나 아니면은 가부키초 쪽 가가지고 하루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오, 애플. 오. 왜 통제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도로를 통제해가지고 편하게 차도로 가네요. 굉장히 편한걸? 이 인원이 인도로만 다녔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미어 터져. 주말이라 통제한 건가? 빌딩 숲 사이를 걷는 그 느낌이지. 영화관인가 봐.
디즈니, 디즈니.
그니까 영화관 아니야?
디즈니 전용 영화관이야.
오, 신기하다. 걸을맛 나네. 근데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져. 왜 이렇게 어두워? 네 시, 다섯 시도 안 됐는데. 그 음성으로 해요.
わかりました. 알겠습니다.
아, わかりました.
아, わかりました.
어, 비 떨어지는데? 비 쏟아지면은 도망가자. 거리가 왜 여기 이렇게 됐지? 원래 이랬나? 육 년 전에 저 위에서 사진을 찍은 사진 리벤지 하러 갑니다. 잠깐만, 잠깐만. 여기다. 여기에 내가 이러고 서 있었어. 오늘은 신주쿠를 벗어나지 않고 도쿄도청 전망대 가려고 도쿄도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도쿄도청이 도청 건물이라 그런지 입장료는 따로 안 받고 있어가지고 도청 가서 전망 보고 가부키초나 신오쿠, 신오쿠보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비가 계속 추적추적 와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럼 확 오지 그냥. 애매하게 이게 뭐야? 건너야 되는데 못 건너겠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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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큰일 날 뻔했고. 도쿄 도청이 근데 생각해보면 엄청 큰 거야. 도를 대표하는 청인 거니까. 비 많이 온다. 아, 이 비가. 랜드마크. 어머. 나 이런 거 볼 때마다 소름 돋아. 어머. 저는 이들의 문화를 존중합니다. 전망대 여기로 가랍니다. 문이 어디야?
응, 전망대.
어, 되는 거야? 됐나봐. 신기하다. 아, 이십이 시까지 사십오 층까지 올라갑니다. 사십오. 어, 뭔데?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진짜 똑같다.
이거 누가 돈 내고 야구를 보냐? 장난 아니다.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응.
저기 저기. 이 공짜 공짜 공짜. 이야, 다 보이는구만. 별로 안 멀어. 오 일 동안 칠만 오천 보 걸었어. 아니네, 십이만 오천 보 걸었다.
근데 얼굴은 왜 살이 안 빠질까?
그러니까 짠 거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 가와이. 이게 뭐야 이게? 출구. 출구. 많이 오나. 전망대 잘 보고 왔고요.
왜 열차가 달라? 넷플릭스 열차야.
우리 우리 그거 어디다 했지?
뭐래? 신오쿠보. 지금 저희는 여기 신오쿠보라고 그 신주쿠 바로 옆 다음 역에 있는 곳에 왔는데, 이 동네는 이제 그 한국인 마을? 뭐라 해야 되지? 한국인 거리가 있는 곳이에요.
어, 생겨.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막 역전포차, 뭐 엽떡, 설빙 이것저것 많은데, 그 중에서 요즘에 일구사삼이라고 프랜차이즈 술집이 있는데 여기 있다고 해가지고 육 일 만에 소주도 마실 겸 일구사삼으로 가보겠습니다. 한국 일구사삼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큰 차이가 있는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에? 이게 맞아? 에? 이게 맞아? 뭐 먹을래? 탕탕? 볶음? 이거 뭐야? 아, 자리세 받네. 닭발 먹을래?
무뼈 먹어. 아, 무뼈 좋아. 아, 뼈.
만 오천 원이면 싼 거야.
아, 맞아, 무뼈, 무뼈.
칼피스 판다. 사과도 파는데? 소주 먹어. 또 뽑았어 우리. 다섯 개 먹었으니까는 만약에 소주만 다섯 병 먹었으면은 사만 사천사백 엔이거든. 소주만 사만 사천 원이야. 한잔해.
温度感は、温度感は一緒だと思う。
언제 또 도쿄에, 도쿄에서 소주 한잔 하기.
そんな、なんか、どっちが上とかないと思う。けど、
韓国です。
あ、えー、どこ出身どこ出身ですか？
스미마센.
어디에, 어디에, 어디에서?
스트리트? 서울, 서울, 서울.
일본 사람이에요.
아,
한국어 공부, 공부해요. 잘했어요.
사이코, 사이코, 사이코?
잘했어요.
어, 잘했어, 사이코.
えー、かわいい。
여행.
여행, 여행, 여행.
여행 중.
네.
오늘 왔어.
도쿄, 도쿄 오늘 퍼스트.
Today, today.
아, 이제 먹고 어디 가냐고요?
카부, 카부리?
歌舞伎町あんであんで
아, 여기. 어, why, why?
歌舞伎町안 돼!
어.
わかんないもん。
없소는 아까 그, 아, 가라아게, 가라오케,
아, <laughs> no, no, no.
カラオケ
이해, 이해, 이해.
아, 이자, 이자카야? 이자카야. 어, 아,
にいるから遊んであげたい人に。
그냥 어, 친구들 다 가고 이제 같이
で、遊んで、あ、
가지고.
술 마시지 않을래요? 라고 얘기했어요, 방금. 저희한테.
근데 그 아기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아기가 있는 건 아니죠.
아, 그죠?
아, 네.
아, 한국, 한국인데?
유학, 유학생이어가지고.
아, 유학생.
네, 유학생.
ここで話して くれ る人がいたら話せる。
현실에 찌든 유학.
いちじかんだけ行く?いち時間。
아, 옮겨서 지금 한 시간 마시자 이거 아닌가?
ワンシ
지금?
時間、1時間。
근데 만약에 한 시간 남아서
어.
오, 뭐.
마실 거면.
え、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え、みんなどうすんの？
あと한 시간. でもいちじかんとないですよ。
みんなどうじゃあ、みんな。
번역 좀, 번역 좀.
그러니까 지금 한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다른 데로 가는 것보다 여기에서 마시는 게 낫지 않나라는 얘기를 했어요.
어디 학교예요?
도쿄외대.
아, 한국어과예요?
아니요, 일본어과예요.
그럼 도쿄 외대는 한국어과가 없어요?
있어요.
있죠?
네, 그냥.
일본어 잘해요?
아, 그냥, 그냥 평범하게 해요.
아, 그래.
네, 평범하게.
멋있다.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노미오다이라고 그 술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이런 개념이 있어요. 이게 구십 분, 한 시간 반 동안 여기서 있는 사와나 뭐 소주나 이런 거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건데, 저희가 그걸로 지금 소주를 하나, 뭐야, 못, 못 알아보겠는데? <laughs> 하여튼간에 소주 다섯 병 먹고, 그리고 그 우롱차랑 사와 한 잔씩 먹었는데, 근데 그 사와도 포함이 돼요. 소주가 한 병에 팔백팔십 엔. 술 좀 잘 드시는 분들은 두 분이서 와도 충분히 노, 노미호다이 먹어도 충분히 괜찮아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